안녕하세요. 오늘은 겨울에 자라는 식물 두들레야, 가격도 착하고 어, 키우기 쉬운 품종 몇 가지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내가 두들레야에 입문을 했다 그러면, 처음 두들레야라는 품종에 입문을 했다 그러면 어, 이 품종은 꼭 키워보면 좋을 법한 그런 식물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 첫 번째 주인공은 레드온비치입니다. 레드온비치 같은 경우는 참 우리나라에 들어온 지 참 오래된 두들레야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 그러다 보니까 국내 환경에 어느 정도 적응을 해서 이제는 어렵지 않게 키울 수 있는 그런 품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전과 같이 이렇게 많이, 많은 물량이 시중에 판매가 되고 있지는 않지만 어, 어렵지 않게 착한 가격에 구입을 할 수 있는 그런 품종이라고 말씀, 그런 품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요즘 음, 고가의 두들레야가 나오면서 레드온비치나 어, 화리노, 화리노사, 그리고 화이트 그리니, 초상, 아, 이런 품종이 약간 어, 뒷전에 밀린, 어, 인기에서 약간 밀린 그런 느낌이 들지만, 이렇게 고가의 파키피덤이나 음, 옆에 있는 파키피덤, 또 뭐가 있을까요? 어, 환엽 블러처스 같은, 그 다음에 저쪽 안쪽에 보이는 아브람시, 그 다음에 컬티라타와 같은 그런 신품종 같은 경우는 가격대가 아주 높습니다. 처음부터 그렇게 가격대가 높은 두들레야를 키울 필요성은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 키우기 쉽고 가격이 저렴한 그런 품종을 소개해 드리는 겁니다. 그 중에 첫 번째, 아까 말씀드린 레드온비치입니다. 레드온비치는 정말 키우기가 수월한 그런 품종인데요. 화이트 그리니만큼 어, 우리나라 기후에 적응을 해서 어렵지 않게 키울 수 있습니다. 단, 단점이 뭐냐, 단 단점이 좀 있는데요. 번식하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뭐 적심을 통해서 번식을 하는 분들도 있는데, 이 좀처럼 자연 번식이 쉽지가 않아서 분지를 잘 아- 하지 않습니다. 분지를 하지 않기 때문에 처음부터 자연군생으로 태어난 그런 레드온비치를 구입을 하는 게 어, 대품으로 키울 수 있는 방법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겨울에 자라고, 이 레드온비치 같은 경우는 상토 성분을 좀 넣고 키운다 그러면 약간 통통하고 잎이 좀 길쭉하게 성장을 하는 그런 어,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키우고 싶고 풍성하게, 더 풍성하게 보이고 싶다 그러면 상토 비율을 좀 높여서 심어주는 것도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나 레드온비치의 특징이 뭐냐면 어, 잎이 붉게 이렇게 물이 들어갑니다. 잎이 어, 전체적으로 붉게 물 들어가는 그런 특징이 있기 때문에 거름 성분을 너무 많이 넣게 되면 이런 붉은빛 얼굴을 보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오랫동안 키워야지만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꼭 참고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화이트 그린입니다. 화이트 그리니를 안 키우고 있는 분들은 없겠죠. 워낙 유명한 그런 식물이고 참 예쁜 그런 참 예쁜 두들레야의 한 품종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 두들레야에서 아마 화이트 그리니만큼 키우기 또 쉬운 그런 품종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가격대도 예전에는 얼굴이 하나가 만 원 정도 되었는데 지금은 천 원 정도로 떨어졌으니까 아주 많이 떨어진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가격대가 삼 년 전만 해도 얼굴 하나당 오천 원 이상은 받았던 그런 두들레야인데 지금은 뭐 천 원에서 천오백 원, 어, 적게는 천 원 이하에서도 구입을 할 수 있는 그런 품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화이트 그리니 같은 경우는 이 얼굴이 이렇게 갈라지면서 분지를 아주 잘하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물을 좋아하기 때문에 겨울철에 물을, 어, 이 주 간격으로 주면서 키운다 그러면, 어, 풍성한 얼굴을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이 Dudleya 같은 경우는 거름 성분이 너무 많아 버리면 분지를 잘 안 하는 것 같습니다. 제 경험적으로 봤을 때 약간, 어, 혹독한 그런 계절을 벗어난 그런 후에 화이트 그리니가 더 분지를 잘하는 거 봐서는 너무 과도한 영양 공급은 하지 않는 게 좋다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이 화이트 그리니 같은 경우는 일 년 단위로 분갈이를 해줘야 되는데 이 하엽이 자주 집니다. 하엽이 많이 지기 때문에 하엽 정리를 하기가 쉽지 않은 단점은 있지만 그 하엽 정리 외에는 아주, 어, 키우기가 수월한 그런 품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 화이트 그리니가 좀, 어, 키우기 어렵다는 분들이 있는데 이게 어려운 분들 같은 경우는 아마 물을 너무 자주 주었거나 아니면 너무, 음, 직광에서 키웠던 분들 아니면 아예 그늘에서 키웠던 분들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 화이트 그리니는 너무 직광보다는, 어, 은은하게 들어오는 햇살에서 키웠을 때 더 예쁜 모습을 하니까 이 부분은 참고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 드리고 싶은 품종은 노마입니다. 이 노마를 꼭 키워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이 지금 노마 같은 경우는, 어, 작년 여름에, 어, 히-, 어, 약간 아팠습니다. 아팠고 그 뿌리 치료 후 이렇게 예쁜 모습으로 다시 얼굴을, 음, 성장시키고 있는데요. 이 성장시키고 있을 때의 얼굴은 그렇게 별 매력이 없습니다. 매력은 없는데 이게 이 안쪽으로 보시면 아시겠죠? 잎이 짧아지면서 통통해집니다. 통통해지면서 전체적으로 붉게 이렇게 물이 들어갑니다. 노마는, 음, 이, 이 실생으로 태어난 노마 같은 경우는 모르겠는데 이 자연 노마 같은 경우는 이 얼굴 객체가 아주 다양합니다. 다양하고 가격이 다른 두들레야에 비해 또 저렴을 합니다. 뭐 레드온비치나 화이트 그리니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뭐 블로처스나 아브람시, 컬티라타, 이 파키피덤과 같은 고가의 품종에 비하면 아주 저렴한 가격에, 어, 구입을 할 수 있습니다. 이 구입을 할 때는 이 Dudleya 같은 경우는 이렇게 줄기 부분이 좀 두껍고 어느 정도 자란 그런 두들레야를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이 땅에 붙어있는 이 Dudleya 같은 경우는 거의 실생으로 태어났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고요. 두들레야가 한번 아프기 시작하면 잎이 거의 다 떨어지면서 잎이 말라갑니다. 그렇게 되기까지 놔두지 마시고 분갈이를 제대로 해주는 게 좋고요. 지금 영상에 보이는 노마 같은 경우는 제가 십일월 사일 정도에 이 노마를 구입을 해서 분갈이 하는 영상을 보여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때 노마와 지금 노마가 얼마나 많이 달라졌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이, 이 Dudleya 같은 경우는 이 줄기를 아주 두꺼운 거를 마-, 이, 구입을 하신다 그러면 이 분지하는 데서도 좋고, 잎이 분지를 하면서 갈라지면서도 이렇게 제대로 된 이 모양을 갖출 수 있기 때문에 꼭 이 뿌리가 건강한 줄기를 어, 선택해서 이렇게 고-, 어, 구입을 하는 게 좋습니다. 이 Dudleya 같은 경우는 뿌리가 어느 정도 튼실, 튼실하게 이렇게 화분에서 자리를 잡는다 그러면 어, 커진, 이 얼굴이 커지는 거는 순간입니다. 금방 이 자라기 때문에 처음에는 얼굴, 음, 얼굴도 보면서 구입을 해야 되겠지만 이렇게 줄기가 어느 정도 갖춰진 이 두들레야를 구입을 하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노마, 노마 같은 경우는 성장도 빠르고 우리나라 기후에 어느 정도 적응을 한 그런 식물이기 때문에 이 두들레야를 키우고 싶은 분들은 이 노마를 꼭 키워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번째 다육이는 초상입니다. 초상. 초상이나 화리노사, 초상이나 화리노사 같은 경우는 워낙 그 가격대도 착하고, 음, 초기 모습은 그렇게 매력이 없으면 매력은 없지만 이 한 이, 삼 년 정도 키우면 이 화리노사나 노마 초상 같은 경우는 정말 성장이 빠르고 멋진 얼굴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붉은 얼굴을 보여주기 때문에 아, 독특한 매력을 느낄 수 있는 품종이고요. 물을 워낙 좋아하고 그리고 우리나라 계절에 이 예민하지 않습니다. 우선 예민하지 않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키울 수 있는 그런 품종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얼굴 하나 가격이 막 오천 원 정도면 구입을 할 수 있는데 요즘은 초상이나 이 화리노사 같은 경우 잘 나오지 않습니다. 이 지금 나와 있는 그런 얼굴들 같은 경우는 거의, 어, 실생으로 태어난 그런 품종이라는, 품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지금 얼굴을 보이시면 아시겠죠? 이 품종도 약간 초, 어, 실생으로 태어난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어, 안쪽을 보니까 이 적심을 통해서 이 태어난 줄 알았는데 자, 다행스러운 거는 자연군생으로 태어나서 아마 한 이 년 정도만 키우면 정말 멋진 품종, 멋진 모습으로 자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이런 줄기 형성만 잘 되어 있다 그러면, 어, 이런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처음 미모만 보지 말고, 처음 얼굴만 보지 말고 한 이, 삼 년 후에, 어, 변화된 모습을 생각하면서 구입한다 그러면, 어, 참 다육이를 키우는 그런 재미까지 느낄 수 있는 그런, 어, 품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품종은 글라우카스입니다. 글라우카스 같은 경우는 어, 백분이 없는 어, 두들레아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어, 불, 전체적으로 녹색빛을 보여주다가 겨울이 오면 붉은색으로 어, 단풍이 드는 그런 품종인데요. 이 화이트 그린이만큼 또 키우기가 쉽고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 않는 그런 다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그 글라우카스 같은 경우는 정말 처음 나왔을 때는 거들떠보지도 않았던 그런 품종인데, 이 점차 붉게 물들어가고 어, 이 묻어난 그런 특징이 있다라는 것을 알고 나부터, 알고서부터는 많은 분들이 찾기 때문에 지금은 좀 가격대가 좀 있을 수 있습니다. 이 글라우카스 같은 경우도 물을 아주 좋아하는 품종이지만 이 줄기가 그렇게 두껍게 만들어지면서 자라는 그런 품종이 아니기 때문에 처음 수입, 수입해 왔을 때 두꺼운 줄기를 가지고 있는 그런 글라우카스를 구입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 줄기가 한번 가늘게 자라면 계속해서 가늘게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러고요. 가늘게 만들어진 줄기 같은 경우는 어, 나중 시간이 지나면서 이게 이 그 부분, 시간이 지나면서 그 부분이 문제가 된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처음부터 두꺼운 줄기를 가지고 있는 품종을 구입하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글라우카스 같은 경우도 일 년 단위로 꾸준하게 분갈이를 해줘야지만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엽이 질 때는 물이 부족한 그런 표현이기 때문에 물을 주면서 키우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오늘은 총 다섯 가지의 그 키우기 쉬운 두들레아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 겨울에 자라는 식물이기 때문에 어, 무료한 일상에 참 기쁨을 줄 수 있는 그런 식물들이기 때문에 한번 키워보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할까 합니다.